또 이런 멤버를 만나고 아, 회사 사람들 만나고 하는 게 정말 축복인 것 같아요.
야!
뭐야?
아이 울보들. 뭔가 이렇게 다들 축하한다고 보내주시는 거야. 근데 뭔가 진짜 너무 감사하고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감사한 분들이 앞에 계시니까 더 울음을 주체 못하겠네.
맞아요. 저희보다 더 늦게 맨날 맨날 고생해주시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그러시고.
세은 언니 눈물이 세 줄기예요.
우리 스윗분들이 없었으면 침까지 나와.
한눈에 세 줄기씩.
아, 저기 휴지 드릴게요. 어, 휴지 있어요? 네, 있어요.
맞아요. 우리 스윗분들이 없었으면 우리도 이렇게 없지 않았을까?
응. 맞아요.
우리 이거 한번 맞아, 나 이거 하고 싶었어.
스테이씨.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열심히만 하면 안 된다. 열심히 잘해야 된다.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우리 열심히 잘 하잖아요.
잘해야죠.
된 거예요. <laughs> 됐군요.
된 거예요.
네.
됐어요, 됐어. 그러고 갑시다.
좋아요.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들 너무 고마워요.
나도 고마워요.
I love you.
우리 이 여섯 명 멤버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고마워요. 맞아요.
또 우리 스테이씨는 이거 끝나고 가가지고 파티할 거거든요.
맞아, 파티.
아, 딱새우회와 방어와 <laughs> 네.
자, 방어회. 맞아, 오징어회?
여기 즐거운 날 다들 웃고 울고 하는 거죠, 그쵸?
맞아요. 행복해서 우는 거니까.
맞아요. 행복한 눈물은 진짜 일, 이 리터 흘려도 돼요.
네, 이거 이제 <laughs> 이제 이제 데뷔 데뷔 첫 브이앱가 이제.
아, 아.
아. 우와! 와, 신기해.
와, 신기해!
와, 진짜 신기하다.
여기 저 있어요. 여기 저 있어요.
와, 대박! 대박!
들어오셨어요.
어떡해. 대박.
아,
어, 어, 신고 노릴 뻔했어.
안 돼요. 울면 안 돼요. 울면 안 돼요. 이거 첫, 첫 방송입니다,
진짜 울어요?
어, 어떡해.
여러분.
왜 울어요?
No! No! No, no!
저희 울보예요, 울보. 아, 기쁘고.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왜지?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데뷔를 할 수 있는 게.
나 쇼케이스 때 운 거 지금 완전 흑역사인데.
왜 다들 우시는 거예요?
뭐야?
아, 왜 울어요? 나 울어요.
두 시간 뒤에 팬분들 봐야 되는데.
저 우는 얼굴을 보면 안 되잖아요.
지금도 흑역사?
야, 난 우리 쇼케이스 때 인사 틀린 게 제일 흑역사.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갈아입을 때 우리
저희가 음, 인사가 안 맞아가지고 이제 맞추고 올라가려고.
결말 결국 저랑 시은 언니만 받았던 거잖아요.
어. 몰라, 나 기억도 안 나.
마지막 그 인사로 틀리는 인사로
아, 그, 지금까지?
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그때랑 똑같이 하기. 감사합니다.
어, 스테이씨 다, 다시 한번 맞춰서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스테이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이게 마지막이야.
인사 안 맞아.
안녕.
안 돼, 고마워요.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해 하면서 끝내요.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빠빠, 안녕. 고마워.